이번 시간에는 한국치매예방협회 실버인지 보드게임 꼼짝마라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꼼짝마라의 구성품은요, 이렇게 주사위가 세 개가 들어있고요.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카드가 두 벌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보면 중절모를 멋있게 쓴 어르신이 있는 카드가 있고요. 여기에 보면 또 어, 옛날 복식을 입으신 어르신이 계시는데 어, 같은 색깔 둘 다 하는 거지만 여기 얘가 조금 더 쉬워서 이쪽 카드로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드는 어, 여기에 있는 주사위를 세 개를 굴려서 세 개를 굴렸을 때 나오는 색깔을 조합해서 빨리 맞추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자, 만약에 파랑색, 보라색, 초록색이 나오면 여기에 있는 것처럼 모자나 안경, 또 넥타이 요 세 개가 초록색, 보라색, 파랑색이 다 들어가 있어야 해요. 모자가 초록색이든 또는 안경이 초록색이든 나비 넥타이가 초록색이든 해서 이 세 가지 조합이 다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보통 이제 게임을 진행할 때 어, 네 명, 두 명에서 네 명까지 진행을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. 얘도 마찬가지로 카드를 잘 섞으시고요. 잘 섞으셔서 자, 잘 섞으신 다음에 카드를 몇 장을 깔아 놓으실 거냐면 총 삼십 장을 깔아 놓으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옆에서부터 이렇게 옆으로 놓는 이유는요, 어르신들이랑 게임을 할 때 까는 사람 앞으로만 이렇게 보이게 했을 경우에 어, 너만 나, 잘 보이게 하는 거야? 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어르신들이랑 할 때는 이렇게 옆으로 보이도록 하면서 서로서로 좀 볼 수 있게끔 하시면 좋겠죠. 자, 이렇게 옆으로 해서 총 몇 장이라고요? 삼십 장을 깔 거예요. 자, 이렇게 삼십 장을 깔아놓고요. 주사위를 굴릴 건데 주사위 굴리는 순서는 가위바위보에서 일 등부터 주사위를 굴릴 거예요. 자, 아까 이, 이야기했듯이 주사위를 굴렸을 때 나오는 색깔, 다른 거 보는 게 아니라 모자, 안경, 넥타이를 보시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보다 보니까 여기 어르신은 안경이 없네요. 그죠? 또 여기 어르신은 모자가 없네요. 또 어, 어떤 어르신이나 여기 보니까 이 어르신은 넥타이가 없어요. 그죠? 자, 이렇게 뭔가가 하나가 빠져 있는 건 깍두기예요. 네, 그래서 뭔가 하나가 빠져 있다는 건 색깔이 없어도 이 세, 여러 가지 색깔들 중에 하나가 있다 치고, 예, 그렇게 들어갈 거예요. 자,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세 개를 굴렸어요. 뭐뭐 나왔나요?
검검 빨이 나왔어요. 그죠? 검검 빨. 그러면 한번 찾아볼게요. 검정, 검정, 빨강. 나와 있는 게 있나요? 네, 여기 보니까 여기 검정, 검정, 노랑이네요. 그죠? 또 검정, 검정, 빨강. 검정, 검정, 빨강. 보이시나요? 저는 안 보이는데요. 네, 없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찾아서 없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겠죠? 자, 그런데 얘를 할 때, 어, 주사위를 굴린 선만 먼저 찾는 게 아니고요. 같이 게임하는 모든 사람이 찾는 거예요. 그래서 빨리 나오면 꼼짝마라 하고 그 카드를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. 다시 주사위를 굴러보겠습니다. 보라, 보라, 보라가 나왔어요. 보라, 보라, 보라. 보라, 보라, 보라. 요번에도 어렵네요. 그죠? 보라, 보라, 보라가 없을 것 같아요. 네. 요것도 다시 한번 주사위를 굴려볼게요. 빨강, 보라, 노랑. 빨강, 보라, 노랑. 빨강, 보라, 노랑. 어디 있을까요? 한번 찾아보세요. 자, 빨강, 보라, 모자가 없어요. 그죠? 이따 치고 그럼 꼼짝마라! 그러면 가져올 수 있어요. 네, 가져올 수 있어요. 또, 또 있나 한번 보세요. 빨강, 보라, 노랑. 빨강, 보라, 노랑 있죠? 꼼짝마라! 네, 가져올 수 있어요. 또 빨강, 보라, 노랑 또 있을까요? 네, 이제 없는 것 같아요. 그죠? 그러면 요번에는 자, 여기 카드 중에서 두 개를 채워놓고 또 진행을 할 거예요. 자, 요번에는 또 카드를 굴려볼 거예요. 자, 빨강, 검정, 노랑이 나왔어요. 빨강, 검정, 노랑. 빨강, 검정, 노랑이 어디 있을까요? 제 눈에는 안 보이네요. 네. 자, 이렇게 찾아서 없으면 어떻게 하라고요? 다시 한번 굴려줄 거예요. 자, 요번에는 검정, 노랑, 파랑이에요. 검정, 노랑, 파랑. 여기 있네요. 검정, 파랑, 모자가 없어요. 그죠? 노랑이 있다 치고. 그러면 얘도 찾을 수 있어요. 꼼짝마라. 네. 또 검정, 노랑, 파랑 이제 없나요? 네. 없으면 마찬가지로 하나를 더 추가를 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하는 게임인데 어르신들이랑 이 세 가지 색깔을 다 찾으려고 하다 보니 너무 힘들어요. 그죠? 그럴 경우에는 먼저 세 개를 하지 말고요. 자, 한 개를 빼놓고 자, 하나를 치울 거예요. 주사위를. 하나를 치우고 두 가지만, 두 개만 골라서 두 개의 색깔이 있는 경우에 꼼짝마라를 하는 거예요. 자, 두 개를 굴려볼 거예요. 보라와 빨강. 자, 다른 건 없어도 돼요. 보라와 빨강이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꼼짝마라. 자, 보라, 빨강, 꼼짝마라. 네, 가지고 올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진행하는 게임이고요. 이 게임은 색깔 변별력을 좀 키워줄 수 있고요. 집중력과 관찰력을 키워주는 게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번 게임은 꼼짝마라 게임이었습니다.